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참 지루한 장입니다. 지루한 장. 이거 미장 저 정도 올라주면 뭐 이렇게 눈치라도, 눈치껏 뭐 어느 정도 신용이라도 좀 하면 좋을 건데, 이거 전혀 신용도 없고 참 깝깝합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 깝깝한데, 여러분께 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예, 이게 여기에서 또 기회를 한번 찾아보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뉴스를 한번 여러분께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경제에서 나온 자, 10년 만에 두 번째, 예, 스마트폰 월 판매량 1억대 붕괴. 자, 월 판매량이 1억대가 붕괴된다는 것은 10년 만에 두 번째, 10년 만에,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지금 판매량이 줄어들었다는 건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판매량이 줄고 수요가 줄고 타격을 많이 받았다는 것은 풍선효과, 한쪽을 누르면, 예, 지금은 이게 수요가 줄었지만 향후에 그 수요가 어떻게 된다, 누적된다, 향후에 폭발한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보시면, 예, 2022년 글로벌 스마트폰, 글로벌입니다. 글로벌. 지금 보시면 4월 달에 1억대에서 5월 달에 9,600만 개, 한 4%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작년에 좀 회복세를 좀 보였는데, 아, 요것도 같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면 이게 이제 연간 스마트폰 판매량입니다. 전 세계 글로벌입니다. 앞에가 이제 일자 있는 게 이게 10억대입니다. 10억대. 2022년 보시면 14억대 예상을 했는데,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작년보다도 올해가 수요가 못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수요는 어떻게 된다? 예, 누적돼 있다. 향후에 폭발한다라는 거죠. 예, 지금 수년 동안 2020년 참 보시면 12억 8천만 대거든요. 2020년도에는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12억 8천만 대, 작년도 보면 13억 8천만 대예요. 사실 예년에 비하면 2018년까지만 해도 거의 14억대 이렇게 가다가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많이 줄어가지고 다시 이제 회복을 하는가 싶더니 올해도 조금 작년보다는 오히려 좀 한 3% 정도 줄어들 한 13억 5,700만 대, 글로벌 리서치, 카운터포인트 리서치 자료를 보니까 13억 5,700만 대 정도에 이제 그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2분기, 3분기, 지금 이제 이번이 3분기인데, 이번 3분기까지 스마트폰 판매량이 지지부진할 것으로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 3% 정도 준다. 지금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수요가 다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가 같은 경우에 뭐 간밤에 뭐 8%가 폭락을 했니 어쩌니, 오늘 또 보니까 지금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 두바이유인데, 두바이유든 브렌트유든 WTI든 그 서부 텍사스 중질유든 지금 다 보니까 오늘 막 2.5% 다시 조금 상승을 하고 있더라고요. 100달러 좀 초반대 있는데, 어쨌든 뭐 저는 100달러대에서 조금 기간 조정이 있을 것 같아요. 또 급격하게 떨어지기는 힘들 것 같고, 왜냐하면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뭐 이런 전쟁 이슈 때문에 수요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주가가 뭐 120달러, 130달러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큰 폭의 하락은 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스마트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삼성전자가 1분기에 스마트폰을 7,400만 대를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기간보다 한 3% 줄어든 수치인데, 어쨌든 수요 감소를 예상치 못해 가지고 지금 재고 수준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폰 같은 경우에 보시면 실질적으로 시중에 나가서 사시려고 하시면 폰 가격이 조금 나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뭐 중국 봉쇄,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뭐 금리 인상, 뭐 경기 악재 이런 것들이 지금 뭐 거의 뭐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의 악재가 많이 터져 있기 때문에 지금 2분기 실적 이제 나오겠죠. 이게 실적에 지금 먹구름이 상당히 끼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2020년 5월 이후에, 예, 2020 1212억 8천만 대 요 이후에 지금 V자 반등을 회복세를 보여오다가 다시 지금 이렇게 지금 급격한 인플레이션, 뭐 중국 봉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수요가 좀 많이 감소가 됐는데, 돌이켜보면 자, 10년 만에 두 번째 스마트폰 월 판매량 1억대 붕괴라는 것은 10년 만에 두 번째 정도로 지금 상황이 안 좋다라는 것은 돌려 이야기하면 여러분 보시면 2020년 저렇게 왕창 빠졌을 때가 지나고 보면 그때가 기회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소식이나 뉴스가 나왔을 때, 아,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소비자들이 스마트폰을 포함한 지금 불필요한, 뭐 불필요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조금 구매를 많이 안 하고 있다가 아니라 구매를 미루고 있다라는 표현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뭐 구매를 미루고 있다 보니까 어느 시점에서는 구매가 폭발할 시기가 오겠죠. 뭐 그게 당장 올해 뭐 3분기, 4분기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지금이 10년 만에 두 번째라면 10년 만에 두 번째 바닥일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여러분께 좀 말씀을, 기회다 돌이켜 생각하면 그 10년 만에 두 번째 기회일 수도 있다라고 또 저는 생각을 여러분께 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달러와 강세, 달러가 지금 우리가 이제 1,300원을 줘야 1달러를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달러와 강세가 지금 신흥국에도 타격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이 비관적인 소비 심리로 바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뿐만 아니라 해외도 신흥국 같은 경우에 아니 스마트폰 삼성에서 수입을 하려 해도 본인들이 달러로 결제를 다 해야 되는데 그만큼 이제 수요가 줄 수밖에 없죠. 가격이 올라가니까. 우리는 자체 생산을 하지만 다른 나라에서 삼성폰을 가져가려면 그만큼 폰 가격이 많이 더 훨씬 비싸진 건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국의 봉쇄화가 이제 장기화된 이 경기 침체가 중국 내 수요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 공급망을 많이 악화시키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이런 위기, 이런 불확실성, 동유럽 수요 타격과 연결이 되면서 이런 것들이 지금 도미노처럼 발생을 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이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10년 만에 두 번째 기회일 수도 있다. 10년 만에 좀 정말 두 번째 1억대 판매 붕괴라는 것은 그만큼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힘든 장입니다. 힘든 장인데 모두가 다 같이 고통스럽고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구간은 인내해야 됩니다. 여러분 인내해야 됩니다. 멘탈 값입니다. 주식 수익은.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